하나님의 말씀 마가복음 십오 장 삼십삼 절부터 사십칠 절까지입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 삼십삼 절부터 사십칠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제육 시가 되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하더니 곁에 섰던 자 중 어떤 이들은 듣고 이르되 보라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지시니라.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이 그렇게 숨지심을 보고 이르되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이들은 예수께서 갈릴리에 계실 때 따르며 섬기던 자들이요 또 이외 예수와 함께 예루살렘에 올라온 여자들도 많이 있었더라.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와서 당돌이 빌라도에게 들어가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 사람은 존경받는 공회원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백부장에게 알아본 후에 요셉에게 시체를 내주는지라. 다같이 막달라 마리아와 요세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 둔 곳을 보더라. 아멘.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 죄를 진즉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시고 이제 부활의 날을 기다리는 때에 주의 십자가를 묵상하며 주님의 은혜를 사모합니다. 십자가의 사랑과 능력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고 새 은혜 부어주셔서 주 앞에 겸손하며 진실하며 연약하고 어려울 때에 주님의 부활을 바라보고 십자가 부활의 능력으로 승리하며 주 영광을 나타낼 수 있도록 성령을 말씀 가운데 역사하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는 죄 없으시지만 온 인류의 죄를 대신 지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사랑의 증거입니다. 심판받을 죄인들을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죄 없는 자기 아들을 내주셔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예수님 십자가는 완전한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죄로 인해 죽을 인간, 온 인류들의 죄를 예수님 십자가 한 번의 죽음으로 다 속죄하고 구원하고 남은 충분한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예수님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은 이 사랑을 날마다 깨닫고 이 십자가의 사랑을 받은 사람답게 주님을 따르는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마지막 모습들과 그때 일어난 일들은 십자가의 의미가 무엇인지, 어떻게 우리가 십자가를 지고 주를 따라갈 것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삼십삼 절입니다. 제육 시가 되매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되더니, 제육 시, 낮 열두 시입니다. 그때부터 갑자기 온 땅에 대낮에 정오에 어둠이 임합니다. 그리고 오후 세 시까지 계속됩니다. 이 어둠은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상징합니다. 출애굽기에도, 출애굽 때도 모세를 통해 주신 열 가지 재앙 중에 어둠, 흑암이 있었고, 구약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을, 진노를 어둠으로 예언합니다. 예수님께서 온 인류의 죄를 대신 십자가 죽으실 때 온 땅에 어둠이 임한 것은 하나님의 진노가 임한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받을 진노를 예수님 대신 지시고 죽으셨고 그 공로로 우리는 구원받고 하나님 진노에서 벗어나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의 마지막 말씀이 있습니다. 삼십사 절 제구 시에 여호수께서 크게 소리 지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를 번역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이 말씀은 시편 이십이 편 일 절의 인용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진노를 받고 우리 대신 하나님께 버림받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세 가지의 고난을 당하셨는데 채찍을 맞고 못 박히시는 육체적인 고통, 사람들에게 조모롱, 조, 모욕과 조롱을 당하는 그러한 정신적 고통, 그리고 결정적으로 하나님께 완전히 버림받는 영적인 고통을 당하셨습니다. 죄인이 버림받는 것은 마땅하지만 죄 없는 하나님의 아들이 하나님께 버림받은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만은 우리 죄를 대신 지시고 완전히 버림받으셨습니다. 죄의 결과는 하나님과의 분리입니다. 신앙은 하나님과 관계입니다. 십자가는 하나님 관계의 회복입니다. 죄로 인해 하나님께서 멀어지고 버림받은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로 구원받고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이 십자가에서 하나님께 완전히 버림받으셨습니다.
이때 예수님이 큰 소리를 지르셨다고 했는데 이것은 아마도 요한복음 십구 장에 나오는 다 이루었다라는 말씀과 또 누가복음 이십오 장에 나오는 내 영혼을 아버지 부탁하나이다 이 말씀이었을 걸로 봅니다. 이 말씀도 의미하는 것은 예수님께서는 힘이 없어서 기진해서 죽으신 것이 아니라 스스로 생명을 버리신 것을 말합니다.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의탁하나이다. 요한복음 십 장 십칠 절에 보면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느니라. 이를 내게서 빼앗은 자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하나님 무엇의 목적을 십자가에서 이루셨고 그래서 자기 생명을 내놓으신 것입니다. 여기 예수님이 임명하실 때 중요한 사건이 일어납니다. 삼십칠 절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지시니 숨지시니라. 예, 성소 휘장 위로부터 아래까지 저 둘이더니라. 성소는 지성소와 성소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지성소에는 언약궤가 들어 있습니다. 지성소와 성소는 큰 휘장으로 커튼으로 막혀져 있는데 이 지성소는 대제사장이 일 년에 한 번 딱 들어갑니다. 대속죄일에 온 인류의 뭐 백성 인류의 죄를 어, 속죄하기 위해서 어린 양의 피를 가지고 들어가. 그 외에는 들어가지 못합니다. 아무도 들어가지 못합니다. 하나님 임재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성소와 지성소를 불 가려 갈라놓은 이성 막아놓은 이 휘장이 우아래로 쫙 찢어집니다. 이것은 뭘 말합니까? 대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임재 앞으로 이제는 누구나 들어갈 수 있도록 길이 열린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인간과 하나님 사이 막혔던 관계를 활짝 열어주셔서 이젠 예수의 십자가 구원받고 예수 믿는 사람들은 누구나 직접 하나님께 나갈 수 있는 길이 열린 것입니다. 하나님의 삶 사이에 다른 중재자가 필요 없습니다. 예수의 이름이면, 예수 믿으면 하나님께 나가서 하나님 만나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응답받고 죄를 회개하고 용서하는 길이 활짝 열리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히브리서 십 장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십자가에서 자기 몸을 찢으셔서 희생하심으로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막힌 담을 허시고 나아갈 길을 열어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이십삼 절에서는 너희가 무엇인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면 응답받는다고 약속하여 주셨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에서는 그러므로 우리가 긍휼하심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얻기 위하여 은혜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지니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은혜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가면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열어놓으신 이 은혜의 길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담대히 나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믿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우리가 볼 것은 누가 진정한 제자인가 하는 것입니다. 누가 진정 제자인가? 사십 절, 멀리서 바라보는 여자들도 있었는데 그 중에 막달라 마리아와 또 작은 야고보와 요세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 있었으니 이들은 예수께서 갈릴리에서 계실 때에 따르며 섬기던 자들이요 또 이외에 예수와 함께 예루살렘에 올라온 여자들도 많이 있었다. 예수님께 십자가 달리시고 죽으실 때 끝까지 남아있는 사람이 있었는데 누굽니까? 여자들입니다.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와 여러 여자, 예수를 따른 여자들은 끝까지 예수님이 죽을 때까지 그 앞에 남아 있었습니다. 누구는 없습니까? 누가 없습니까? 제자들이요. 열두 제자들은 없습니다. 예수님이 부르시고 택하시고 훈련하시고 가르치시고 하나님 나라를 맡기신 그 제자들인데 그들은 지금 아무도 없습니다. 다 도망가 버렸습니다. 누가 제자입니까? 누가 진짜 제자입니까? 부름받고 택함 받았으면 어려울 때일수록 힘들 때일수록 주님과 함께 있는 사람이 진정 제자 아니겠습니까? 사십이 절을 보면 이날은 곧 준비일과 안식일 전날이므로 저물었을 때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와서 당돌이 빌라도에게 들어가 예수 시체를 달라 하는 이 사람은 존경받는 공회원이요 하나님 나라를 기다린 자라. 예수 운명하시자 아리마대 요셉이 빌라도에게 와서 당당히 예수님의 시체를 달라고 하면서 자기 무덤에 장사됩니다. 그는 공회원이었지만 메시아를 기다리는 신앙인이고 예수를 믿는 사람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자기를 드러내지 않고 있다가 이때 자신을 드러냅니다. 잘 보십시오. 베드로는 예수님의 제자 신뢰받는 수제자인 불구하고 자기를 드러내야 할 때 남들이 자기를 알아보자 자기 살려고 예수 모른다 세 번 부인했습니다. 예수를 저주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평소에 숨어있던 드러내지 않던 이 아리마대 요셉은 이때 자기를 드러내면 예수와 한, 한 무리라고 불이익을 당할 수 있는 그러한 때에 당당히 자기를 드러내고 예수님의 마지막을 책임집니다. 사십사 절 빌라도는 예수께서 벌써 죽었을까 하고 이상히 여겨 백부장을 불러 죽은 지가 오래되냐 묻고 백부장에게 알아본 후에 요셉에게 시체를 내주는지라. 요셉이 세마포를 사서 예수를 내려다가 그것을 싸서 바위 속에 판 무덤에 넣어두고 돌을 굴려 무덤에 놓, 문에 놓음에 막달라 마리아와 요셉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 둔 것을 보더라. 제자는 다 도망가고 아무도 예수님의 시체를 책임질 사람이 없습니다. 도망쳤던 제자들, 그래도 마지막에도 예수님의 시체라도 가져다가 장사 지낼 생 엄두만 냅니다. 이때라도 어, 예수 이제 만나 그러면 잡히면 죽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리마대 요셉은 당당히 나와서 예수님의 시체를 달라하고 자기 가족을 위해 준비한 새 무덤에다가 예수님을 장사 지냅니다. 그러면 누가 진정한 제자입니까? 평안할 때는 잘 따르다 어려우면 도망치는 사람, 별일 없을 때는 얻을 게 있나 하고 따라다니다가 죽을 것 같고 고난다 같으면 손해볼 것 같으면 없어지는 사람. 제자 맞나요? 평안할 때는 잘 드러나지 않습니다. 인정인지 모릅니다. 그런데 어려울 때, 결정할 때 나타나서 자기를 드러내고 결정적 일을, 어려운 일을 기꺼이 담당하는 사람. 이 둘 중 누가 진짜 제자인가요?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저물었을 때에 아리마대 부자 요셉이라는 사람이 왔으니 그도 예수의 제자라. 그도 예수의 제자라. 가정에서나 사회에서나 직장에서나 교회에서나 이런 경우 많습니다. 평안할 땐 제일 잘 나가고 열심히 있고 애국자인 것 같고 뭐 제 믿음 좋은 것 같고 가르칩니다. 앞장서 다 합니다. 그런데 어려움이 닥쳐오면 슬그머니 사라져버립니다. 그 존재감이 그렇게 큰데 어려운 일을 당하면 안 보입니다. 가만히 있습니다. 몸살입니다. 도망가립니다. 심지어는 난 아니라고까지 합니다. 그런 경우 참 많지요. 그래서 고난은 참 믿음을 드러냅니다. 고난을 통과해봐야 이게 진짜 믿음인지 알 수 있습니다. 껍데기 믿음은 키질할 때 훅 불면 날아가 버립니다. 진짜 알곡은 키질을 해도 더 안으로 들어오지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개인의 삶이나 교회나 이 세상에 고난을 허락하심으로 진짜 믿음을 <laughs> 구별되게 하신 것입니다. 그때 알곡은 그냥 남아있어요. 진짜 믿음은 그때 자기 역할을 합니다. 이 아리마대 요셉의 무덤에 장사지은 게 성경의 예언을 이룬 일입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에 그가 고난의 종 예언에 그가 부자의 묘실에 장사되었다라는 예언의 말씀이 있는데 이걸 아리마대 요셉이 이룬 겁니다. 숨어 지내던 제자, 드러나지 않던 제자, 할 별거 한 게 없는 것 같은데 마지막에 한 번 한 일이 결정적으로 가장 중요한 일을 했어요. 단 한 번의 헌신 순종으로 진짜 제자인 확실하게 드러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따라다니며 많은 것을 보고 많이 했던 베드로와 제자는 결정의 순간에 다 없어져 버렸어요. 아니, 일을 안 한 건 정도 아예 없어져 사라져 버렸다니까. 십자가 앞에서 제자인지 아닌지 드러나면, 고난 앞에서 참제자임이 드러납니다. 어려움 앞에서 진짜 믿음이 드러납니다. 다 힘들죠. 누군 안 힘들어요. 다 어렵죠. 이해가 돼요. 예수님 그러셨잖아요. 마음은 왜 육신이 약하구나. 그러나 육신이 약하다고 쉬라냐, 그래도 깨어 기도하라고 하셨거든요. 어려움과 고난의 때, 내게 아픔과 손해가 올 때라도 믿음 때문에 그리고 주님 때문에 자기를 드러내고 내 할 일 하는 것, 이게 진짜 제자입니다. 열두 명의 제자 다 소용없었어요. 단 한 명이 할 일을 했어요. 쭉정이 같은 수많은 사람이 필요한 게 아니라 알곡 같은 한 사람이 할 일을 하는 거죠. 오늘 하나님이 찾으시는 제자는 성경 많이 하고 많이 배우고 그런 사람이 아니라 결정적일 때 자기를 숨기지 않고 자기를 드러내고 내게 고난과 죽음과 손해가 와도 주를 위해 내 할 일을 하는 사람. 끝까지 좁에 남아있어 할 일을 하는 사람. 이게 진짜 제자인 것이죠. 그 제자 인간은 십자가 앞에서 드러나는 것입니다. 제자는 스승을 따라가는 사람이고, 제자는 스승의 가르치는 삶을 배우는 사람이고, 제자는 스승과 함께 있는 사람입니다.
예수 십자가 앞에서 다시 한번 우리가 질문합니다. 누가 진짜 제자인가? 나는 그리스도의 제자인가? 예수의 죽음은 끝이 아니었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예수의 십자가는 마지막이 아니었고 부활의 승리로 가는 길목이었습니다. 예수님 통한 구원 사역은 십자가로 시작되어서 부활로 완성되었습니다. 우리는 이 고난주간에 예수 십자가의 고난의 의미를 묵상하고 예수님이 얼마나 아프셨을까 힘들었을까 하는 것을 묵상하고 바라보지만 그것이 전부가 아니라 십자가의 고난을 기꺼이 당하실 뿐 아니라 죄와 죽음과 마귀고 부활하신 예수의 승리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예수의 십자가가 나의 십자가인 사람에게 예수님의 부활이 나의 부활이 됩니다. 주와 함께 그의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기로 십자가 가지고 따라간 사람에게 주와 함께 부활해야 하는 영광이 주어집니다. 우리는 지금 고난의 때에 주의 십자가와 부활을 바라봅니다. 예수님께서 금요일, 금금의 어제 운명하셔서 아리마대 요셉의 무덤에 장사 지내시고 무덤에 계시 이제 내일 새벽 영광의 부활의 날이 올 것입니다. 이때를 바라보고 진정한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고 주의 부활을 바라보고 부활의 신앙으로 승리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죄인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뜻과 섭리에 완전하게 복종하였습니다. 십자가 죽기까지 복종하였습니다. 복종과 순종은 죽기까지 하는 것입니다. 내 모든 걸 다 내려버리는 것, 죽기까지 복종할 때 부활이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처럼 하나님께 완전히 복종하고 죽기까지 복종해서 나를 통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부활의 승리 영광을 경험하는 믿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처럼 진정 십자가를 지고 순종하는 이 시대에 꼭 필요한 참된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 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난주간의 토요일, 우리 주님이 무덤에 계시는 날입니다. 사람들에게는 그 무덤이 끝이지만 예수님께는 끝이 아니었습니다. 죽으셨으나 다시 부활하셔서 우리의 구원을 완성해 주시고 우리에게 승리와 구원과 영생을 주셨습니다. 우리도 고난주간에 제 십자가 고난을 묵상하며 주가 주님의 십자가를 지고 주를 따르 결단하며 십자가 뒤에 부활의 승리 영광을 바라봅니다. 온 땅이 고통과 절망과 좌절과 두려움으로 가득 차 있을 때 부활의 기쁜 소식, 기쁜 승리를 기다립니다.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는 사람들에게 주신 부활의 영광 승리가 우리에게 주어지고 우리에게 우리를 통해 세상에 나타나고 드러내고 전파되게 하여 주옵소서. 부활을 기다리기에 나도 죽어 예수와 함께 죽어 그날을 기다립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대신해 고통과 진노를 받으셨고 주님께서 죽으심으로 하나님께 나가는 성소의 길을 열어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도 십자가 지고 주를 따라가 주께 복종하여 이 땅에 구원의 길을 열어주고 그리스도를 드러내고 부활의 승리를 전하는 삶을 감당하는 진정한 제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도하여 주시고 우리를 받아 주옵소서. 하나님, 온 세계가, 온 나라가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감염증으로 큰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감염자가 늘어나고 사망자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백신은 개발되지 않았고 공포와 두려움에 일상들이 무너져 내리고 깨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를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옵소서. 우리 인간의 교만을 회개합니다. 얼마나 연약한지 깨닫습니다. 하나님 은혜 아니면 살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를 고쳐주시고 이제는 죄와 불의와 교만에 벗어나서 진실하고 겸손하게 하나님의 의를 따라 살아가는 삶 되도록 그리스도 교회가 참 삶의 길을 보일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 많은 어려움과 고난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주의 은혜를 사모합니다. 십자가를 지고 주를 따른 자들에게 주신 부활 영광을 바라보며 끝까지 믿음을 달려갈 수 있도록 은혜를 도하여 주시옵소서. 내일 거룩한 주일 부활절입니다. 기쁨으로 좁혀 나와 예배하고 경배하며 부활을 찬송하여 이 소망 없는 세대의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한 참 소망을 선포하고 주의 놀라운 영광을 볼 수 있도록 은총 내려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며 주의 십자가 지고 가며 믿음을 달려갑니다. 오늘날 사랑 힘과 능력도 하시고 우리 간절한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시어서 주의 이름을 승리하며 주님의 사랑을 전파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를 만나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 전부로 기도합니다.